보리떡과 한과 만들기 체험. 비가 오기 싫은 듯 억지로 내립니다. 덥고 습한 기운이 가득하니 사람 살기는 힘들고 잡초들만 신이 났습니다. 단기 4355년 양력 8월 10일 비가 오락가락하는 중에 경북 영천 임고서원 인근 보리떡 머슴과 커피 마님이라는 정감 가는 상호의 선도적인 사업장을 방문했습니다. 우리의 뿌리인 전통의 맛과 멋을 소재로 현대를 가미하여 새로운 맛과 감동을 선사하는 두 분 선구자는 마치 원의 앞잡이가 된 사대주의 권문세족을 멸하고 주자의 성리학적 도덕국가라는 이상사회를 꿈꾸었던 포은정몽주를 생각해 합니다. 공장을 개조했다는 가게는 내부가 비교적 평범했지만 우리의 전통을 소재로 한 소품들이 정겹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먼저 보리떡 체험입니다. 개인적으로 보리밥을 선호하는데 보리의 영양학적 가치가 탁월함을 배우고 떡을 만드니 재미가 배가 됩니다. 철부지 아이들처럼 신나게 떡을 만들었습니다. 견과류와 말린 과일로 사람 얼굴을 재미나게 만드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그리고 3, 40분을 천천히 쪄주면 완성입니다. 점심을 먹고 임고서원의 주인이며 최무선과 더불어 고려시대 영천이 배출한 큰 인물, 도학 혹은 이학이라는 성리학의 뿌리이신 정몽주 선생을 찾아뵈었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방법론상의 이견으로 평생의 동지 정도전과 결별하고 선죽교에서 죽음을 택함으로써 역설적이게도 조선의 근본이 되었습니다. 오후 수업은 한과 체험입니다. 한과 만들기는 보리떡보다 좀 더 정교한 기술과 정성이 요구되는 듯합니다. 반대기라 부르는 마른 반죽을 기름에 넣어 튀기는데 뜨거운 기름에 바로 넣지 않고 국자에 기름을 떠서 조금 식힌 뒤 반대기를 국자에서 1차 튀기고 뜨거운 기름 솥에서 마저 튀겨냅니다.
요.
이게 엿이 발리겠죠. 그럼 얘를 이렇게 닦아내서 넣고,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냐? 그렇죠. 이렇게 해서 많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 누르세요.
모양이 완성되면 끓는 조청에 튀겨낸 한과를 넣었다가 꺼내는데 조청 방울을 붓등으로 말끔히 닦아줍니다. 쌀가루에 조청이 섞이면 떡지게 되어 한과 옷 입히는 작업이 잘 안된다고 합니다. 한과를 다 만들고 정리를 해놓고 보니 눈이 즐겁습니다. 먹어보니 입도 즐겁습니다. 비닐봉지에 한과를 담고 완성된 보리떡도 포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얀 종이 상자에 보리떡과 한과를 담아내니 열심히 공부한 선물이라 합니다. 몸과 마음이 살찌는 이 순간, 완전 감동입니다. 체험이 끝나고 떡볶이와 빙수가 간식으로 나왔습니다. 떡볶이가 특이합니다. 채를 썬 무가 들어갔는데 식감이 몹시 좋습니다. 주인 내외분 말로는 보리떡을 찾아 어떻게 알고 외국인들이 찾아온다고 하니 진정한 한류는 진짜 백이 우리 것, 그러니까 우리 혼, 우리 얼, 우리 맛과 멋과 흥이 흠뻑 배인 우리 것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사대주의를 극복하고 우리말, 우리 노래, 우리 그림, 우리 옷 등등 온전한 우리 것을 배우고 익히고 널리 쓰며 우리 것을 키우고 알려 우리가 세상의 참된 중심에 서야 마땅합니다. 남의 것을 흉내내고 따라하며 배운 티내고 고상한 척하는 얼빠진 매국적 사대주의는 이제 끝낼 때가 왔습니다. 폐암이라는 사형 선고를 극복하고 우리 것으로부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가시는 안주인이 참으로 존경스럽습니다. 물론 머슴도 인간미 철철 넘치는 따뜻하고 좋은 분이십니다. 머슴과 마님의 삶의 한 조각에서 내 삶의 성공을 위한 실마리를 찾아봅니다.